뻔한 저임금, 순환근무, 진급적체 이런 얘기 안 할게요.
안녕하세요. 퇴근한 연차맨입니다.
다들 선망하는 공기업 다니다 보면은 현타 올 때가 좀 많습니다. 제가 두 군데 정도 다녔는데 다니면서 느꼈던 점 몇 가지 말씀드려볼게요. 여러분들도 공감되시거나 추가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공기업 다니면서 현타 올 때 첫 번째, 업무가 기능직일 때 주로 기술직 채용에 해당이 되겠죠. 분명 나는 대학에서 공학을 배우잖아요. 엔지니어로서 뭔가를 좀 할 줄 알았는데 분명히 나는 그 기술직으로 입사를 했는데 분명히 기술직이라 그랬는데 거의 무슨 오퍼레이터급의 일을 시킬 때가 많습니다. 그것도 정말 단순한 기능이에요. 예를 들기에는 제가 다녔던 회사 탄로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전구 갈기, 뭐 나무 베기, 페인트 칠하기 뭐 이런 걸 시키는 회사가 있대요. 아니면은 정말 이 현장을 빡빡 기면서 자신의 해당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 과연 내가 준비한 NCS는 뭘까? 내가 딴 토익은 뭐지? 대학은 왜 갔을까? 등등 현타가 엄청나게 옵니다. 두 번째, 민원이 상식 이하일 때 이 공공기관을 다니다 보면 공기업, 공단 포함이요, 정말 많은 업무가 이 민원과 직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럴 수밖에 없고요. 내가 직접 VOC를 하지 않더라도 내 업무의 끝은 어떻게 보면 민원이에요. 아무튼 이 민원 처리를 하고 있노라면 진짜 대한민국 이 정도인가? 내가 이런 헛소리 처리해 주려고 대학 나오고 NCS 공부했나? 현타 엄청나게 옵니다. 세 번째, 우연히 상사 월급 봤을 때 보는 순간 블라인드가 됩니다. 분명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데 깜깜해요. 갑자기 미래가 안 보여요. 물론 그 액수는 뭐 또 회사마다 다르고 개인 가치관에 따라서 그 가치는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명세서를 봤을 때 사람마다 느끼는 바는 좀 다르겠지만 공통적으로 저 직급에 저거밖에 안 받는다고? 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죠. 이직해야겠다. 탈출 못하면 저게 내 미래구나. 네 번째, 나라에서 자꾸 공기업 가지고 때 분명 총액 인건비 안에서 정당하게 경영평가 받아가지고 받는 성과금을 갖다가 적자 공기업 성과금 파티 이러고 있고, 이걸로 시비 걸 때마다 맨날 심술이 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꼬우면 입사. 이거 왜 대통령 바뀔 때마다 공기업 임금을 좀 깎으려고 뭐 성과 연봉제, 이번에는 직무급제였고 뭐 또 다음 대통령은 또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온갖 술수를 쓰는데 그렇게 임금을 합리화를 시키고 싶으면 제발 공무원부터 좀 합시다. 다섯 번째, 이상한 노조. 대한민국의 노조원을 만족시키는 노조가 얼마나 있겠냐마는 도대체 왜 노동조합에서 직접 고용 찬성을 외치는 걸까요? 어차피 총액 인건비 안에서 월급을 줘야 되기 때문에 직원이 늘어나면 임금이 잠식되는 게 자명하거든요. 혹은 뭐 신입 채용을 덜하든가 뭐 그래요. 뭐 이거는 뭐 노조가 노조비 셔틀을 좀 더 확대하려는 수작이라고 뭐 100번 이해를 하겠습니다. 뭐 다 돈이니까, 어른의 사정이니까. 근데 왜 국가보안법 철폐, 한미연합훈련 반대 이런 사상이 빨간 구호를 외치는 걸까요? 이게 도대체 우리 회사 노조원하고 무슨 관계가 있죠? 이거는 뭐 우리 회사가 아니라 조선노동당하고 관계가 있는 거 아닌가요? 아니 연차맨님, 그러면은 탈퇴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노조 탈퇴하면 되잖아요. 근데 그게 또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. 각 사무실마다 노조에 미친 인간이 한두 명씩은 꼭 있고, 노조를 탈퇴할 경우 이 미친 작자 한두 명이 이상한 분위기를 만들어요. 뭐 왕따부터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많아서 노조 대의원 눈치 때문에 탈퇴하지 못하는 불쌍한 <laughs> 공기업 직원들이 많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공기업 다니다 보면 현타 올 때를 몇 가지 말씀드려봤는데 말하면서도 갑자기 우울해지네요. 좀 듣기에 따라서 배부른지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사기가 꺾이는 건 사실입니다. 내가 선택한 공기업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지 어떻게 하겠어요. 오늘의 결론, 공기업 별로다. 연차맨 좀 구독하자.